준비 다 끝났네요. 자, 지금 물리치료사님 저쪽으로 가 계신 쪽으로 일단 가 있으시고, 잠깐 저 음식 하나만 먹을게요.
무슨 일이지?
피가 조금 모자라서. 영석은 혹시 영석 쿨 남아 있으신 분? 소아님, 아바님 걸어주시고, 반지하 대왕님은 누굴 걸어주면 좋을까? 필부리님 걸어주세요. 그리고 참고로 동굴은, 동굴은 저 몹 주위 삼십 미터 이상이 있으면 무조건 그 거대한 불길이라고 해서 불춤을 추게 만들어요. 근데 만약에 제가 불춤에 걸리면 제 주위에 있는 삼십 미터 사람들도 동시에 걸리기 때문에 제가 거리 비우세요라고 하면 무조건 다 벽으로 붙으셔야 됩니다. 이쪽 벽으로든 저쪽 벽으로든. 무조건 피하셔야 돼요. 그리고 캐스터들만, 캐스터들도 각자 적당히 삼십 미터 거리 벌리셔서 잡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갈게요. 네, 지금 지정 안 되어 있는 뭐 톡가리님하고 브이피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맘 편히 구경하시면서 딜이랑 탱이랑 준비하시면 되고.
나의 목숨은 에너지와 마력에 중독됐지.
자, 이제 시작했어요. 캐스터들 조금 앞으로 나와 있으세요.
해양섬이 파괴되자 지독한 금단 현상이 발생했다.
밀리면 너무 앞에 있으면 바로 또 감아줄 수 있죠.
미래에 온 것을 환영하노라. 중단하기엔 이미 늦었다.
그러다가 이제 또 맞을 수 있어요.
이제 아무도 날 막지 못해.
해고시킨 사람은 일단 지금 저희 시작했던 데 쪽으로까지만 가 계시면 돼요.
셀라나 아샬라노르. 암흑의 인도자 탈라드레드를 상대로 얼마나 버틸지 볼까.
딜은 천천히 하셔도 돼요. 우리 딜러들 너무 세.
각오 단단히 해라!
언니들. 하늘님, 주시, 바뀌죠. 와파님. 거기 계세요. 그냥 와파님. 자, 이제 역삼 따라 이동하세요. 전체적으로. 가라님, 오케이. 오. 딜 조금씩 조금씩 하세요. 딜싸 조금만, 딜 조금만, 천천히. 흑헌이 피어. 자, 이제 딜 역삼까지 와야 돼요. 이제 딜해요, 딜.
최고의 조언가를 상대로 잘도 버텨내.
오케이. 아바님하고 주사님, 주사기님은 저 앞으로 가 계시고.
허나 그 누구도 붉은 망치의 힘에는 대항할 수 없지.
아바님 공수 한 번만 다, 개소문님 넣어주세요.
보아라, 군주 생그나르.
오케이.
피에는 피를. 아.
딜하시고. 자, 버프님, 물리치료사님, 에비님은 뒤로 오세요. 뒤로 쭉 빠지세요. 그 힐러 세 분은. 정령님이 저 눈속 주셔야 돼요.
카포니아, 놈들이 여기 온 것을 후회하게 해주마.
자, 자리 비우세요.
신도레일의 시대가 왔다.
통로 비우세요. 통로. 자, 어글 잠깐만 먹을게요, 제가. 자, 딜하셔도 됩니다. 각자 어글 좀 보시고 딜하세요. 자, 담당 힐러 아니신 분들은 불길 춤 추시는 분들 힐 좀 주세요. 생각보다 많이 아파요, 얘가. 그리고 힐러분들도 저랑 삼십 미터 거리 잡으셔야 돼요. 이 힐러 주위 세 분. 에비님 무적 키시면 아마 될 거예요.
좋아. 그 정도 실력이면 수석 기술자 텔로니코스를 상대해 볼만하겠어.
잘하신다. 자, 앞으로 갑시다. 와파님하고 바라니님.
안나랄라 벨로레.
자, 모이세요. 가운데로.
보다시피 내 무기고에는 굉장한 무기가 존재하지.
광칠 거예요. 양꼬님들은 이쪽 역삼 저 있는 쪽으로 오세요. 여기 장궁 여기 있어요. 동굴. 양꼬님들은 저거 잡으셔야 돼요. 아이고야. 히브리님은 영석으로 일어나시면 되고, 클레리님이 캐니님 전부 해주시면 되고요. 광 뛰셔야지, 광. 지팡이는 왜 나를 쳐다보고 있어? 클레리님, 캐니님 전부, 버프님, 벌써 일년님 전부, 힐브리님은 영석. 지팡이랑 드실 분들 다 드셔야 돼요.
기사님은 둔기 안 드셔도 됐고. 도끼 마무리 좀 해주세요, 도끼. 자, 담당하신 분들 각자 이동, 아, 이게 아니구나. 미리 가 있으세요, 미리.
내 놈들을 봐서
그리고 무기 지금 드셔야 돼요.
한꺼번에 상대하라는 건 불공평한 나의 백성들이 동등한 대접을 받은 적 없기는 매한가지.
그리고 착용하세요. 곧 사라집니다, 저거.
받은 대로 돌려주겠다.
네, 탈라드라도부터 빠르게 잡으셔야 돼요. 가라리님 피하시고, 클레릭님 피하시고, 와파님 힐 좀 주세요. 와이파이님 죽는다. 벌셀리님 피하시고, 그리고 크크님 튀어요. 콩가레이님 튀어요. 와이파이님! 오케이, 안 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용서하십시오, 왕자님.
됐다. 자, 캐스터들은 동굴 잡으러 오시고, 리는 콩가레이님, 벌설리님 전부 해주세요.
제가 졌습니다.
그리고 담당 힐러 없으신 분들은 중간에 서가지고 저기 거대한 불꽃 맞는 분들 좀 힐 좀 해주세요. 스타팅 얼방 서도 되잖아요. 무적풀 있으면 쓰셔도 되고 안 되면 뭐 생석 드셔야지 어쩔 수 없어. 저거 무기랑 다 사라지거든요.
이게
깜빡하신 분들은 드시고 오세요.
아니다.
자, 별 잡고 동, 보라 색깔 잡는 겁니다. 또 와이, 아.
전쟁인가?
와이파이님 잡고 나서 흑마 구축 한 번만 다시 주세요.
이걸로 안심하긴 이르다.
흑마 구축이요, 흑마. 좀 넓게 펴주세요.
왜 이렇게 안 일어나니?
때로 직접 나서야 내 장난이 빨라 잖아.
일어났네요. 가봅시다. 얼룩소님, 보라님, 일단 찔러보자님 전부. 그리고 정병님, 눈소, 아바님한테. 아니다. 어, 고로시아님. 아바님한테 눈소. 어쩔 수 없죠. 바닥 피하셔야 돼요. 오케이. 이제 불사도 나올 거예요. 정배자 풀어주세요. 칼질. 칼질 해주셔야 돼. 일, 이 분들 칼질 해주셔야 돼.
태양의 힘으로
주택님들은 저기 불사조 자꾸 빼주세요. 구석으로 빼주셔야 돼. 붙지 마시고. 주사님은 윤회 있으면 일어나 주시고.
다 상했다. 어림없 걱정 마라.
아바님 힐! 아이고야. 이거 칼질 해서 좀 깨주세요. 여기 양쪽 두 분. 칼질할 사람이 없나? 나무가 커졌네. 지금 전부 쓸 캐릭이 없어요. 그 방패를 활용을 하셔야 되는데. 브이티님. 아바님 영상 없어요. 없는 걸로 알아요. 어, 걸려있나? 안 걸려있는데? 일어났다 바로 죽었대요. 아이, 부끄러워. 브이티님! 크님 방패 껴봐요. 브이티님 계속 어그로. 버블 타고 가졌네. 불사조. 불사조는 레이님이 도발해서 좀 잡고 계세요. 거리, 사회적 거리두기 하시고. 스크님하고 브이티님 두 분 힐 살려주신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계약의 시작.
크크님 힐, 크크님 힐.
용기는 가상했다. 어림없. 내 놈들 따위 승리란 없.
바닥은 피하시고. 놔둬보는.
용기는 가상했다. 어림없.
원역할머님,
애들 장난이.
벌써 일령님 힐. 방패 제가 다 드시라고 해줘 미리. 보이, 양꼬님 눈속 있으면 브이티님 눈속 한 번만 넣어주세요. 어쨌든 몰아봐요. 눈속 어글 좀. 힐러님들 잘 살려주세요.
마냥 서 있기만 하려니 힘들지.
볼살령님 튼튼한데? 그 브이티님 살짝 가까이 붙으셔서 계속 연결이랑 해가지고 어그로 좀 드셔요. 그리고 도트이 좀 걸어주세요. 사제 뭐 두루든 힐러들도 도트이 좀 걸어요. 육십칠만 잡을 수 있어요. 최대거리 잡고 한번 뒤에 들어가는 것만 해봐요.
엄마하래 벨로우라.
벌써 힐러님 힐 좀 주시고. 불사조가 너무 많구나. 이번에 공중부양 되면 불사도 다 때려봐요. 바닥 바닥 바닥. 아이고야. 탱커님 힐, 일파 탱커님 힐 주세요.
세상 거꾸로 뒤집으면 어떻게 되는지 두고 보자.
공중부양 되면 바드 공중에서 불사조부터 잡아요. 해골부터 잡아요. 해골. 거리 벌리고 바닥 너무 내려가면 안 돼요.
팽일, 팽일만 잘 저도 사, 잡아요. 바닥 조심하시고. 전이 왜 저기가 있대. 힐러들 저쪽으로 붙어요. 신축 있으면 신축. 바닥. 자, 켈타스만 잡읍시다. 켈타스. 켈타스 조금 이쪽으로 와요. 계단 쪽으로. 브이티님 뒤로 좀 떼당겨요. 우리 지금 켈타스 원래 있던 쪽으로.
마냥 서 있기만 하려니 힘들지 않겠다.
아, 강제로 소환해주는구나. 잡아요 그냥. 자, 흑마 생존하고 딜에 타징. 아방님 부끄러워.
네놈들 따위에게 승리란 없. 용이 가상했다.
오천 남았는데 못 잡으면 이거 진짜 <laughs> 진짜 처절하다.
어림없.
처음 오신 분들은 진짜 얼마나, 어? 처음 오신 분들은 얼마나 처절하게, 어? 얼마나 이렇게 힘든 건가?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우리 이렇게 안, 안 힘들었잖아. 왜 그래?